그 연방판사 중에서 드루 딥턴, 이 사진에 보신 보이는 분이 바로 드루 딥턴인 판사인데요. 드루 딥턴 판사가 어, 어제 판결을 하나 내놓은 게 있는데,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불법 체류자 그리고 불법으로 이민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무조건 추방하는 것이 아니고 우선순위를 두겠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이제 국토안보부에 지시를 내렸고, 국토안보부에서도 그 지시에 따라서 세 가지 우선사항을 두겠다라고 했죠. 그것이 이제 첫째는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사람, 그리고 둘째는 십일월 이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이후에 국경을 넘어서 들어온 자, 불법으로 넘어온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중처벌이 가능한 중범죄를 저지른 자, 예, 중범죄 중에서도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는 중범죄를 저지른 사람, 이런 세 가지 부류에 한해서 우선적으로 추방명령을 집행한다. 체포하고 추방하고 하는 것을 집행한다. 이제 이렇게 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중범죄를 저질렀더라도 가중처벌 받지 않을 정도의 범죄라든가 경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은 추방하지 않겠다. 만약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추방하지 않는 것 정도가 문제가 아니라 체포를 하려고 해도 직속 상관의 서명을 받아야지만, 서류에 서명을 받아야지만 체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법 체류자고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뭐 마약 딜러라든가 이런 사범이다, 이런 것들이 조사가 돼서 의혹이 있어서 체포를 하려고 하더라도 당장은 먼저 사무실에 들어가가지고 예, 윗사람한테 서류에 서명을 받아야 체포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예전에 저희가 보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이씨이 요원들이 제대로 법 집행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 치안의 문제에 있어서도 범죄자인 것을 빤히 알면서도 마음대로 가둬, 가둬두지 못하는, 마음대로 잡아서 추방하지 못하는, 범죄자이자 불체자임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추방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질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상당히 이것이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들을 좀 낳게 할 것이다. 이제 이런 지적들을 저희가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사실 여러 주에서 소송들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중에 루이지애나주하고 텍사스주가 소송을 낸 문제에 대해서 어제 이 팁튼 판사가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 연방 판사의 판결이기 때문에 이 판결은 전국적으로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물론, 어, 이 판결을 받은, 그러니까 패소를 한 쪽이 예, 국토안보부 쪽이기 때문에 국토안보부 입장에서는 다시 또 항소하겠다, 대법원까지 가겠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은 조금 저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직 항소한다는 얘기까지는 저희가 듣지는 못했습니다만, 결국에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만들어 놓았던 법 집행 질서들을 전부 다, 다 뒤집으려고 하는 과정 중에 이러한 문제도 생긴 것이고, 바로 이러한 어, 그 추방, 불체자 추방에 대한 문제도 아주 국한해서 특별하게 위험한 사람들만 추방하겠다라는 식으로 해놓으니까 이것이 이제 외국에 알려지기로는 어지간하면은 추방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이제 오해를 사게 만들었고, 아, 미국에 일단 가서 발만 들여놓으면 어떻게든 우린 살아남고 미국 정부 혜택 받으면서 거기서 살 수 있다. 나 혼자 희생해가지고 잘 들어가서 잘 정착하면은 이 고국에 살고 있는 우리 가족들까지 다 먹여 살릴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갖다가 심어줬던 거죠. 아주 불필요한, 예, 잘못된 희망들을 심어주었던 것인데 그 결국 국경이 막 무너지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됐던 겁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어 이제 다시 돌려놔라. 바이든 행정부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은 법을 어긴 것이다 라는 취지의 판결이 나온 것입니다. 무엇을 어겼느냐 하는 취지에서는 이제 팁튼 판사가 이야기한 것은 의회 명령에 위배되는 것이다 라고 판결을 한 것이죠. 연방의회에서 내렸던 어, 불체자 그리고 범법자 퇴거 조치, 퇴출 조치 이런 것들에 일단 행정부가 어, 위반하는, 그러니까 법을 입법부에서 만들어 놓은 법령을 행정부가 자기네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위반하는 이런 룰을 범했다라는 것이 이제 트루 판사의 판결의 요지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에 루이지애나주나 텍사스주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체포하는 사람 숫자를 줄여놓다 보니까 결국에는 불필요하게 주정부의 많은 세금들이 밖으로 빼, 새나가는, 그리고 연방정부의 세금도 상당히 많이 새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가 됐다. 체포를 해놨는데도 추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구류를 시켜놔야 되는 이런 사람들도 생겨져, 생기게 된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구금하는 비용들도 일 인당 하루에 먹이고 재워주고 해야 되니까 뭐 하루에 몇, 최소한 몇십 불 이상씩 돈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몇십 불 정도가 아니겠죠. 예. 하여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러한 문제들도 생기는 것이고, 또 이들이 의료로, 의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불법 체류자라고 하더라도 일단 응급실로 들어가면은 치료를 해주도록 하는 그런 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메디케이드라든가 여러 가지 의료 비용들이 또 누수 현상처럼 이렇게 술술 새나가는 이런 문제들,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납세하는 건강한 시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벌어서 낸 세금을 갖다가 어, 세, 이 납세자들을 위한 것이 아닌 정말 추방해야 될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국가가 세금을 낭비하는 이런 상황으로 연결됐던 거기 때문에 이제 문제 제기가 많이 되어왔던 부분들입니다. 주들은 이러한 그 지침들이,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가 내렸던 이런 지침들이 특정 범죄 이민자를 다른 범죄자보다 우선시함으로써 범죄 불법 이민자 전원을 구금하라는 의회의 명령을 위반한 것이라고 주장을 했고, 팁튼 판사는 그것이 맞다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팁튼 판사는 주들이 입은 피해 그리고 지침 사이에 상당히 연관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연방정부가 그런 잘못된 지침을 내렸기 때문에 주정부들이 상당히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입은 것이 사실이다라는 것을 인정해 준 것이죠.
이미 대중들에게 풀려난 외국인 범죄자들의 규모를 극적으로 증가시켰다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중처벌이 가능한 범죄자가 아니면, 예, 그러면 웬만한 범죄자들은 다 풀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범죄자들이 그냥 계속 범람하게 만드는, 잡았으나 또 풀어주고 잡았으나 풀어주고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이고요. 바이든이 예, 지금 새로 이 아이씨이를 이끌게 하기 위해서 새로 지명한 아이씨이 국장으로 지명한 인물이 에드 곤잘레즈라는 인물인데, 이 에드 곤잘레즈가 어, 지난번에 의회에서 이제 인사청문회를 할 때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상원 인사청문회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이 곤잘레즈가 한 이야기입니다. 내 경험상 이 수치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어떤 다른 요인들이 작용했을지 더 많은 자료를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이든 행정부에서 특정 위험군에 있는 사람들만 대상으로 추방하고 나머지는 그냥 풀어주던가 뭐 잡, 잡는 것 자체를 좀 이렇게 덜 하든가 뭐 이런 식으로 조치하는 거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고 차별해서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정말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실한 숫자 자료를 본 게 없다. 그걸 좀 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일을 맡을 담당자가 하는 소리가. 그것은 우려되는 일이며 따라서 나는 다시 한번 우리가 전략적으로 행동하고 우리 사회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개인들을 쫓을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적절하게 정하고 있는지 확실히 할 것이다. 우선순위를 정하지 않겠다. 무조건 법을 어기는 사람은 다 잡아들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는 우선순위이고 그것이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인지 확실히 하도록 하겠다. 예. 결국에는 바이든 뜻대로 하겠다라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저희 귀에는. 팍스뉴스는 이번 판결이 바이든 행정부의 이민 정책에 가장 큰 타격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과연 타격을 줄 것인지 그것은 모르겠다. 어차피 행정명령으로 하는 거니까 또 어, 지금은 무조건 다 해라. 그래서 우왕좌왕하게 만드는 거죠. 아, 뭐 처음에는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들만 해라 그러더니 이제는 다 잡아라. 그랬다가 또 행정명령 또 내려가지고 또 우선순위만 해라. 또 소송이 진행 동안에는 또 우선순위만 잡아가지고 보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소송이 또 해가지고 또 판사가 명령이 떨어지면은 아 그러면은 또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그러니까 실제로 아이씨 요원들이 누구 장단에 맞춰서 일해야 되느냐, 에라 못 해먹겠다 이런 식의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는 이런 상황이 좀 될 수도 있다. 지난주에 한 연방판사는 텍사스주와 미주리주가 낸 소송에서 트럼프 시대에 만들어졌던 멕시코 잔류 정책, 그러니까 난민 신청을 했는데 망명 신청을 했을 때 이 망명 신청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라는 것을 이민법원에서 판결을 낼, 날 때까지는 일단은 신청자들은 멕시코에 있어라, 미국에 들어오지 마라 라고 했던 그 잔류 정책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계속 집행해라 라고 명령을 했었죠. 그리고 항소할 수 있는 시간으로 칠 일을 주었는데 항소했다라는 소식을 아직 저희가 못 듣고 있습니다.
국경이 무너진 것이 너무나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됐고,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은 미국이 지금 문을 잠그는 수밖에 없다. 국경을 확실하게 튼튼히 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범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것을 지금 함부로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뭐 벌써 이미 백만 명 넘는 사람들이 이미 다 불법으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미국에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리고 지금 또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는 어, 서류상으로는 대략 한 천백만 명, 어, 추산하기로는 한 이천이백만 명 정도 되는 미국 내에 현재 거, 거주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를 합법 신분화해주겠다, 합법화하겠다라는 그 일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일단 현재 국경 상태에 대해서는 어, 트럼프 대통령 때 만들었던 멕시코 잔류 정책을 다시 시행하라라는 법원 명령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는 저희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이 돌아가는 꼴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 때 내렸던 조치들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왜냐면 그것이 옳았던 정책이었구나라는 것이 판명이 났기 때문에 다들 트럼프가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가지고 시행했을 때에는 뭐 이민자들 갖다가 차별을 하니 반이민 정책이라느니 별의별 소리를 다 하면서 아주 욕, 욕을 하고 트럼프는 미친놈 취급을 하고 막 이랬던 사람들이었는데 막상 자기네들 생각대로 지금 해보니 불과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그것이 문제가 생기는구나라는 걸 아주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트럼프 행정부 시절의 행정 정책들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바이든 대통령한테 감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두 가지 이유에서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는 <laughs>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들이 맞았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었으니까 어, 고맙죠. 예. 만약에 바이든이 그렇게 다 뒤집어 놓지 않았다면 그러면은 그거는 어, 트럼프가 옳았고 바이든이 틀려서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문제가 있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트럼프의 정책이 옳았고 바이든의 생각이 틀렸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보여주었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두 번째 고마운 것은 그것을 굉장히 빨리 했다라는 겁니다. 예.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첫날부터 키스톤 엑스엘 파이프 사업 중단 딱 하고, 그 다음부터 뭐 이, 이 이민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루에 대통령 행정명령이 뭐 몇십 개씩 나오는, 처음 봤습니다. 솔직히 그런 일을 처음 봤는데, 하여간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서 취임하자마자 일주일 안에 가장 많은 행정명령을 쏟아낸, 엄청나게 빨리 다 뒤집어 놓으려고 했죠. 그런데 그 엄청나게 빨리 뒤집어 놓으려고 했던 그 덕분에 엄청나게 빨리 사실 알게 된 겁니다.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뒤집으니까 그 문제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시너지 효과까지 주어서 그 문제가 훨씬 더 크게 우리한테 금방 모든 국민들이 다 한눈에 알 수 있게 문제들이 터져나왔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참 바이든한테 고맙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 근데 어쨌든 지금이라도 어, 지금 사법부가 법원에서 제대로 된 판결들을 지금 내려주고 있으니 다시 행정부가 제대로 된 정책들로 다시 돌아오기를 저희는 바라고요. 이러한 정책들로 다시 돌아가는 데 있어서 괜한 똥꼬집 부리지 말고 아프간처럼 괜히 바이든 말만 믿고 똥꼬집 부렸다가는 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 그러지 말고 제대로 된 무엇이 국민을 위한 일인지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행정 관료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예, 행정 관료들은 생각해야 됩니다. 본인들한테 월급을 주는 건 정당이 아닙니다. 정치인들이 월급 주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들이 지금 월급 받는 거 전부 다, 다 국민들 세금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위한 행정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정권이 바뀌든 말든 상관없이 행정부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 생각이 올바로 박혀져 있는 행정부 관료들이 제자리에서 열심히 일해주기를 바랍니다.